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기다리시지.
볼스카야 인더스트리로 떠납니다.
좆됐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이고.
근데 조합 좀 맞춰줘. 수빈데 조합 좀 맞춰줘. 손보라. 아, 뭐 개오바야. 어떡해. 아, 일단 솜브라 쓴다. 이거 위메하고 솔저 좀 바꿔줘 이거. 위메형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죽음을 맞이해라.
네, 씨발.
상대 듀오가 문제인 것 같은데.
30초.
내 친구는 잘 지내려나?
아, 상대 씨발 뭐냐? 상대 부캐 뭐야 저거.
4, 3,
아, 진짜 위메 들었네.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항상 남겨둬야
나이스. 디바이킹.
거점 뚫렸어. 어서 해결하자고. 위치 변환 완료.
이거. 아, 트레 해킹했어. EMP는 일단 on.
메르시 가는 중이에요.
네. 위도우님 우리 메르시 없어서 좀 사여봐.
아, 됐어, 됐어. 왔어, 왔어, 왔어.
치료가 필요해.
보고 나왔다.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왼쪽에 호그? 왼쪽에 호그. 아, 깨졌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아, 걸렸다, 벽에. 아.
디바이킹, 디바이킹 안돼?
위치 변환 설치 완료.
거의
가동.
우리 솔저 프리 딜이거든요? 좀만 거점에서 더.
트레 개피.
적이 거점을 점령하고 있어. 빨리 막는 게 좋겠어. EMP 발동.
아, 늦었다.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아, 내가 너무 살기가 힘들다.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쟤는 아마 바로 올 거예요. 오, 나이스.
항상
아니야, 바로 살렸어.
메르시가 없어가지고 지금.
근데 우리 조합상이 너무 힘들어.
제발.
겐지 해킹.
저기 메르시 아직 없거든요? 조금만 더 비벼. 나이스.
씨발, 존나 잘 쏘시네. 다행이다 그래.
<laughs> 제라툴 존나 웃기네. 송하나 탈락자마자 바로 뛰어내려서 공쓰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EMP on. 굳이 안 쓴다. 호그 해킹. 디바 뒤에.
뒤에 디바 있어요. 뒤에 디바.
송하나 이거. 아, 자살한다. 우리 4 실화냐.
윈서 안 하기 잘했다. 상대 라인안.
아니야.
위치 변환 완료.
나 죽을 것 같은데? 아. 나 살릴 수 있나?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야타 개피. 먹힌다, 거점.
저기 어차피 메르시 없거든요? 괜찮아, 괜찮아. 거점 계속 비벼봐.
어어. 먹히고 있어.
아이고, 또 죽었네. <laughs> 어떡해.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거점 계속 비벼봐요. 거점 비벼봐. 거점. 아, 부활 한 번 더 있어.
비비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이번에야말로 끝을 내주지.
나 여기 케어 가능해?
오른쪽에 트레 있어요. 오른쪽에 트레.
아, 미치겠네. 아, 여기 좀
아, 나 이제 부활 없는데 큰일 났다, 이거.
덮쳐주러 와야 되는데.
뒤에 겐지 있다.
모두 함께 싸웁시다.
큰일 났다, 이거.
아, 야.
<laughs>
heal pack은 해킹해놨는데.
복수하리라.
사냥꾼.
종료. 점수 0대 2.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아이들이 올 것이 아니란다.
지금 누구 보고 해라는 거야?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Salut.
공격 시작까지 30초.
뺀질거리지 말고 이동할.
전사의 가장 큰 무기는 인내요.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둠으로부터.
아, 나 죽는다. 우리 제라툴 형 죽는다.
뒤에 겐지 있어요?
아, 야, 딱필, 딱필 겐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나 죽었어.
죽음을 버텨내면 더 강해진다.
아, 솜브라랑 트레가 계속 우리 무는데?
엄호해주세요. 공격력 증폭.
메카 가동!
디바 부좋아.
아, 해킹 당했다.
이번에야말로 끝을 내주지.
나이스. 펄스 모았네. 저기 틀 없어요, 지금. 뒤에 겐지, 솔저님. 나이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제발, 제발, 제발. 아, 구슬. 우리 솔저 프리 딜이다.
갈 수가 없네. 아.
자, 어디까지 했더라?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상대 솜브라 나왔어요.
다시 가볼까?
거점은 내 거야. 그래서 실력했군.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가동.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왼쪽 호그.
죽음의 꽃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끝나지 않았어요.
거점을 차지하겠다.
느껴본 적 있어?
해야만 하는 일이었어요.
당신이 필요합니다.
가자.
오, 이게 왜 끌려, 이게.
그냥 들어가 볼래요?
저희 초월 있거든요? 초월 있어요.
오케이, 썼다 썼다.
Nice, nice, nice.
겐지 부조화. 디바 부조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야, 겐지 필. 안에 겐지 필이야. 아, 먹었겠다.
살리고 싶어.
솜브라 부조화. 메이 부조화.
얼굴. <laughs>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보일 수 있다. 겐지 부조화.
모두 함께 싸웁시다.
메르시 궁, 메르시 궁, 메르시 궁.
메르시 부조화.
시스템 정상 작동.
디바 부조화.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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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슬 좀, 구슬 좀.
어디 어디. 아이고 미안. 빨리 빨리 부조화. 어, 저거 겐지 부조화.
메이만, 메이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막아 막아 막아.
아이. 나이스.
아, 네네.
제발.
영웅은 죽지 않아.
님들 거점 뒤에 솜브라 있어요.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와.
아, 죽을 것 같네.
종료. 점수 2대2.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야, 환조님이 솜브라 안 되시나?
죽음이 너희 곁을
환조님 솜브라 안 해보셨어요? 단 한 번도 안 해봤나?
심판의 시간이 다가온다.
가능?
죽음을 맞이해라.
이거 윈선, 아, 메크, 디바 줘주시면 안 돼요?
아니, 그냥 하던 대로 해요, 하던 대로. 원탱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강화 중.
원탱 하자고?
네.
그래?
적의 공격까지 30초.
하던 대로 해요, 하던 대로.
에, 오케이.
좋아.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위치 변환 완료. 곧 올게.
자리야 보자.
바로 이거지.
내가 너무 아프다. 죄송해요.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야.
불자.
나이스. 거점, 거점.
와, 아이고 미안.
밖으로, 밖으로, 나이스.
디바 메카 부쉈다 그래도.
뒤에 트레 있는데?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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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았어. 할 수 있겠다. 우리 디바 케어하자.
아, 메르시 위로 오지.
아, 나 진짜 도망갈 데가 없네.
아나 아나 아나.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뭐야?
이쪽으로 와. 적을 몰아내요.
디바님 혼자예요.
아, 자리 필인데. 아, 자리 필.
거점이 뚫렸어. 어서 해결하자고.
남은 시간 30초.
이제 와서 질 순 없지.
어, 좀 애매한데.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이거 먹히는데 이러면은.
B 거점.
트레 뒤로 돈다. 트레 뒤로 돌았어.
트레 뒤돈데요.
어, 돌았다. 왼쪽으로 돌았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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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착당했어. 아.
아나 개피.
남은 시간
거점 한번 비워보실래요? 저 발키리 있거든요. 제라툴님 화이팅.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기 메르시 없어.
너 나가 있어. 우린 다시 싸워요.
저 발키리 있어요.
상대 이제 트레 돌라온다 이제. 나 힐.
남은 시간 10초.
EMP 충전 완료.
EMP 있대요.
오는 거 바로 EMP. 오는 거 바로 EMP.
아, 트레 왼쪽, 트레 왼쪽. 트레 낙사 낙사.
트레 뭐야? 트레 자살. 트레 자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디바부터 부순다. 디바부터 디바부터.
저기 메르시 없어요. 메르시 없어. 메르시 없어.
겐지 궁 있어. 겐지 궁 있어.
아, 자리 너무 빨개, 자리 너무 빨개 이거.
잠깐만 살려볼게, 디바님.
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
어, 나이스.
아, 나이스.
한 칸, 한 칸 아쉽긴 했어.
점수 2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냥 아까처럼 그냥 저희 힐러 하죠, 힐러.
4대?
어.
아, 힐러?
메르시 젠야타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젠야타 하니까 못 살겠더라고요.
아, 네네.
반갑군. 심판의 시간이 다가온다. 안녕하신가? 반갑군. 헤이.
공격 시작까지 30초.
진짜요?
안녕하신가?
반갑군요.
정말 고맙다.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나이스.
나이스. 저건 살리지도 못해줘. 빨리 바로 가자, 이거. 나이스.
메르시 잘랐다.
디바님 빼요.
뭐였어?
디바님 힐 주는 중, 디바님 케어하는 중. 왼쪽에 우리 솔저님. 나이스. 케어하는 중.
우리 리퍼. <laughs> 리퍼 망 40이다.
붙어줄게. 깨자, 이거. 나이스.
아, 일단 무승부다. 아, 다행이다.
나이스.
한조님, 와, 지렸네.
아, 3명 모여봐, 3명, 3명, 3명.
토르비욘 나왔대요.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우리 디바 아직 안 왔어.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한 4번 정도 공격 기회 더 있다. 오, 나이스.
나이스.
저.
근데 살릴 거야, 아마. 어, 나이스. 부활 뺐어요.
아, 뭐야.
나도 할.
나갔는데.
Thank you. 우리 리퍼 케어. 갈게.
한조님 궁 있대. 우리 솔저님 케어하는 중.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공격받고 있어.
아, 궁이 있는데 할 수 있겠어요?
안 될 거. 솜브라 공.
안 돼, 안 돼. 깨졌어.
금방 올게.
솜브라 궁차겠다 이제. 나 이거 빠르게 솜브라 궁만 빼러 갈까요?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솜브라 궁만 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솜브라 근데 잘랐거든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할 수 있어, 님들.
빨리 빨리 와봐 와봐 와봐.
뒤에 트레 있어요, 뒤에 트레. 할 수 있어.
와, 라툴 형 지렸다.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아, 해킹 당했다. 와, 잠깐만.
나도 해킹 당했어. 미안 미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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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시스템 정상 작동.
야, 토르 조져.
저 프리거든요? 괜찮아, 괜찮아, 이거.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디바 조질게. 나이스.
나이스!
와.
네, 와, 이거 이겼다.
와.
아,
지렸다.
나이스.
진짜. 라툴 형 신출종.
수고하셨어요.
최고의 플레이.
아, 진짜 이걸 이기네.
아, 근데 딜러들 진짜 잘했.
이거, 원탱인데 칭찬 안 합니까?
아, 라툴 형 감사합니다.
Good, good, good.
2명, 동시 처치.
디바님 진짜 잘했어, 근데. 혼자서. 와.